3초인가? 다이너마이트 아마 땅에 닿고 3초인 걸로 알고 있어요.
아위. 준쭈는 자리야 각.
왜 저래? 리토리는 라인 하고 싶은데.
준쭈가 자리야 하고 자리야 하고
스스로 결정을 했어. 저버리지 않을.
리토리는 라인 하고 싶어. 우리 진짜 자리야 하고 내가 라인 하면 안 돼?
준쭈 공메이 해도 돼?
안 돼, 자리야 해.
자리야. 좋네. 어. 아, 들어와.
어이, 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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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이. 오케이.
아,
<laughs> 겐지 개불쌍하네. 오케이.
나이스.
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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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다.
아.
나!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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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오케이. 준쭈 뭐 하고 싶어?
준쭈는 아나 학고얌. 아니, 목소리 왜 그래? <laughs> 극혐이네.
너도 극혐이거든?
<laughs> 그거 아무것도 못해.
<laughs> 어이없네.
그거 셋 중에 아무것도 못해. 안 아프네.
건뚜는 마이크도 없으면.
준쭈한테 뭐라 싸우네.
마이크 있는데.
건뚜도 마이크 있또?
이쪽?
건뚜 뭐하고 띠뽀?
복수할게.
건우님, 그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햄띠 잡아! 나이트!
나이스. 햄찌 짤, 햄찌 짤.
오른쪽 위에 위도우 견제해주고 나 겐지 잡으러 갈 거야!
야, 위도우 피해, 위도우 잘랐어. 아, 나 존나 잘해.
겐지 딸피야! 겐지 죽이고! 얘들아 흥분하지 말고 뒤로 빠또!
님 언제까지 할 거예요?
받아줄 때까지요.
이다.
간다!
나이스. 나이스.
많이 했어, 많이 했어, 많이 비볐어.
햄찌, 햄.
아, 이렇게 해줬는데도 못 밀어?
아, 많이 비볐다.
리토리는 실망했죠. 많이 비벼. <laughs> 아, 거참 사탕 빨기 딱 좋은 날씨네. 왼쪽 위에 위도우 있어요. 겐지 잡으러 가자.
나이스.
겐지 궁 찼어요. 궁참.
겐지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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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부터.
겐지부터, 겐지부터, 겐지부터. 아, 겐지 잡았어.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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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마지막이야, 마지막에 이것만 잘 막으면 돼. 이 다리를 지나가는 순간 우리는 지나가는 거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이야!
나이스! 모이라 잘랐고! 자리야! 하이! 하이! 하이!
나이스.
알아! 알아!
자리야.
알아! 알아! 안 하게 필요하면 내가 잘라주는 게 인지상정!
안 하겠지, 안 하겠지.
잘랐고!
겐지, 겐지.
오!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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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겐지! 나이스!
모두 발사.
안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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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가소롭다! 우리 팀 힘내!
내가 들어가.
내가 응원하고 있또! 지는 거야 설마? 내 애교 때문에? 저 비빌 수 있어요. 비빌 수 있어요. 더 앞서요.
비벼, 비벼, 비벼.
야! 왔다 심마! 죽었다. 야, 이걸 진다고? 안돼!
아.
준쭈 때문에 졌죠.
돈주 때문에 진 거 아니야.
그럼 건쭈 때문에 졌또. 아닌데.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만날 수 있으면 만나면 좋겠네요. 수고하셨습니다.